서술 일 번 풀이하겠습니다. 상용 로그 문제인데요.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칠이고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이 영 점 팔일 때 로그 x분의 일의 소수 부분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칠이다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로그 x는 칠 플러스 알파, 알파는 지금 소수 부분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칠 플러스 알파라고 둘 수 있는데 소수 부분의 범위는 항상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라고 명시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로그 루트 x의 소수 부분이 영 점 팔이다 라고 했는데 로그의 루트 x 같은 경우는 로그의 x의 이분의 일 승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로그 x다 라고 써줄 수가 있는데 위에서 로그 x를 칠 플러스 알파라고 뒀기 때문에 이분의 일에 칠 플러스 알파를 계산해주면 이분의 칠 플러스 이분의 일 알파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여기 있는 이분의 칠을 삼 플러스 이분의 일로 쪼개고 이분의 일 알파까지 더했을 때 소수 부분이 지금 영 점 팔이다 라고 서술을 했으므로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알파라고 하는 여기 뒤에 있는 부분이 소수 부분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영 점 팔, 그러니까 십분의 팔이다 라고 계산을 할게요. 그러면 이분의 일 알파라고 하는 것은 십분의 팔에서 십분의 오를 빼면 십분의 삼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알파는 십분의 육, 즉 영 점 육이 나오는데 이 알파가 우리가 처음에 뒀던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라고 하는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알파를 지금 영 점 육으로 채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마지막에 조금 주의, 주의해야 될 풀이가 로그의 x분의 일을 소수 부분을 구하시오라는 게 문제인데, 로그의 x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로그의 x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는 것이고 마이너스 로그 x의 소수 부분을 구하라는 것인데, 그러면 우리가 알파를 지금 영 점 육이다 라고 구했기 때문에 원래 문제에서 제시되어 있던 로그 x가 칠 점 육이다 라고 하는 걸 구해낸 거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칠 점 육의 소수 부분을 구하는 것인데 마이너스 칠 점 육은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영 점 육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숫자입니다. 조심하라고 했던 문제죠. 소수 부분의 범위는 항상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소수 부분에다가 플러스 일을 해주고 앞에 있는 정수 부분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해줘서 실제 식에는 변화가 없게 만들어준 다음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영 점 사로 고쳐서 여기 뒤에 있는 이 양수를 소수 부분이라고 해서 영 점 사로 답을 내주는 게 정확한 풀이가 되겠습니다. 친구들 푼 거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친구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에서 실수를 했냐면 일단 로그 x를 칠 플러스 a라고 뒀는데 a의 범위를 명시를 해주는 것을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마이너스 칠 점 육까지는 계산을 잘 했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영 점 사로 바꾸지 않고 그대로 눈에 보이는 영 점 육을 소수 부분으로 답을 내서 계산 과정에 조금 오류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친구는 마찬가지로 로그 x의 정수 부분은 칠, 그 다음에 로그의 소수 부분을 알파라고 두고 알파의 범위까지는 잘 서술했는데 그 다음에 풀이 과정을 조금 이어나가지 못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첨삭을 해줬고요. 마지막으로 잘 푼 친구 같은 경우는 이 범위 부분을 조금 빠뜨렸긴 했지만 마지막에 마이너스 로그 x에서 마이너스 칠 점 육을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잘 분리해서 정답이 정확하게 나왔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서술 이 번 풀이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상용 로그를 이용해서 몇 자리 자연수인지 그리고 최고자리 숫자는 무엇인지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십칠의 이십 승이라고 하는 친구는 되게 큰 숫자이기 때문에 상용 로그를 취해서 몇 자리 자연수인지 최고자리 숫자인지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로그에 이십칠의 이십 승을 계산할 겁니다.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기 때문에 로그에 삼의 육십 승이 되는 거고 얘는 육십 곱하기 로그 삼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서 육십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을 계산해주면 됩니다. 얘를 계산하면 이십팔 점 육이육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올 텐데요. 그러면 몇 자리 자연수인지라고 하는 이 부분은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과 관계가 된 친구이고 여기서 지금 정수 부분이 이십팔이기 때문에 하나를 올려서 A가 스물아홉 자리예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 자리 숫자를 구할 때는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을 이용하는 문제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여기서 소수 부분이 영 점 육이육이라고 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영 점 육이육을 어떻게 하라라고 배웠냐면 문제에서 제시된 상용 로그를 이용해서 이 영 점 육이육이 로그의 누구보다 크고 로그의 누구보다 작은지 이 영 점 육이육을 부등식 사이의 숫자로 가두라라고 설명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이기 때문에 로그의 사라고 하는 것은 이 로그 이가 되면서 영 점 육공이공이 될 것이고요. 로그의 오라고 하는 것은 항상 로그의 이분의 십으로 바꿔서 계산하라. 그러면 일 마이너스 로그 이가 될 텐데 얘는 계산하면 영 점 육구구공이 됩니다. 그러면 로그 사가 영 점 육공이공이고 로그 오가 영 점 육구구공이기 때문에 영 점 육이육이라고 하는 숫자는 로그 사보다는 크고 로그 오보다는 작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숫자는 이십팔 점 육이육이 되는 것이므로 양변에 이십팔을 다 더해주면 이십팔 플러스 로그 사 그리고 이십팔 점 육이육 그리고 이십팔 플러스 로그 오가 되는 것인데 이십팔 점 육이육이 우리가 원하는 로그의 이십칠의 이십 승을 얘기하는 것이고 앞 뒤에 있는 숫자도 지수로 한번 바꿔보면 로그의 사 곱하기 십의 이십팔 승 그리고 이 친구는 로그의 오 곱하기 십의 이십팔 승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사 곱하기 십의 이십팔 승보다 큽니다. 누가? 이십칠의 이십 승이. 그리고 오 곱하기 십의 이십팔 승보다는 작습니다. 그러면 이 이십칠의 이십 승이라고 하는 친구는 맨 앞자리가 사면서 뒤에는 뭔지 모르는 이러한 숫자로 성-, 행성이 된다는 것이므로 이십칠의 이십 승의 최고자리 숫자는 b는 답이 사가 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정답은 이십구 플러스 사를 계산해서 삼십삼이 정답으로 들어오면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 문제가 객관식으로 제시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이 정, 소수 부분을 로그의 누구와 로그의 누구 사이에 가둬서 바로 이 앞에 있는 숫자를 최고자리 숫자로 채택을 하면 된다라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말을 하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서술형으로 조금 제시가 되었을 때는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풀이 과정을 조금 더 상세하게 서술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 풀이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친구 같은 경우는 몇 자리 수인지 정확하게 얘기했고, 그 다음에 아까 로그 사와 로그 오 사이에 이렇게 가두는 건 참 잘했는데 그래서 바로 답을 사로 내서 삼십삼으로 정답이 나왔습니다. 서술형 문제로 나왔기 때문에 풀이 과정을 조금 더 상세하게 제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친구는요, 어떤 부분에서 조금 잘못이 됐냐면 A는 정확하게 서술을 했는데 B에서 B에서 로그의 영 점 육이육이라고 하는 거를 로그 삼과 로그 오 사이에 조금 가둬줬어요. 그러면 지금 그 사이에 조금 공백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아까 로그 영 점 육이육이라고 하는 친구를 로그 사와 로그 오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얘보다는 크고 얘보다는 작다라고 범위를 조금 더 명확하게 제시를 해줘서 앞에 있는 것을 답으로 내는 게 정확한 풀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잘된 친구 풀이 한번 볼게요. 이 친구 마지막에 소수 부분에서 로그 사와 로그 오 사이에 영 점 육이육이 있어서 마지막에 정확하게 풀이 들어왔고 최고 자리 숫자를 사로 해서 정답까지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